저희는 룻기를 마치고 이제 빌립보서를 향해 새로운 항해를 함께 하고자 합니다. 빌립보서 말씀, 이 말씀은 기쁨의 서신으로 잘 알려져 있는 빌립보서를 통해서 바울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말씀을 얘기하고 있죠. 여러분 인생 가운데 기쁨 이 단어에 대해서 요사이 잘 누리고 계시나요? 최근에 나를 정말 기쁘게 해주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유튜브에 보니까 죽기 전에 가야 될 100군데 이런 영상이 있더라고요. 제가 아는 분이 그 100군데 중에 한 군데를 갔다 왔는데 막 너무 제가 그분이 너무 기쁘시지 않을까? 물어봤습니다. 갔다 오시니까 어떠세요? 정말 그 영상에 본 것처럼 아름다우신가요? 그랬더니 저한테 얘기하시더라고요. 너무 피곤합니다. 너무 멀어요. <laughs> 여러분, 최고의 명소로 가도 갔다 온 후에 사실 그렇게 기쁘지 못한 게, 기쁨이 없는 것이 우리의 현실인 것 같습니다. 이상과 실제가 차이가 큰 것을 보게 되죠. 그런데 성경은 우리한테 계속적으로 현실은 그렇지 않아도 기뻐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구약에서부터 신약에 이르기까지 주님은 반복해서 기쁨에 대해서 놓지 않고 계시죠. 시편 16편 11절에 보니까 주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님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인도하실 때 그분 앞에는 참다운 기쁨이 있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즐거움이 주님의 오른편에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시죠. 주님의 그 복음이 있는 곳에는 기쁨이 있습니다. 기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대표적인 말씀이 오늘 이 빌립보서입니다. 빌립보서는 4장밖에 되어 있지는 않지만 17번 기쁨이란 단어가 반복해서 나오고 있고 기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빌립보라고 하는 도시의 명칭은 알렉산더 대왕의 아버지인 빌립 2세가 이 성을 정복한 후에 본인의 이름을 따라서 붙인 것입니다. 주전 168년경 로마가 페르시아 전쟁에서 승리한 후 빌립보는 이제는 로마 제국의 영토가 됩니다. 주전 42년경에는 로마의 안토니우스가 이 빌립보에 퇴직한 군인들을 다 오게 하였어요. 그래서 정착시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로마의 식민지로서 알려지게 되어 있고, 그리고 그 이주민 정책을 이어가면서 작은 로마라고 불리게 된 것이 빌립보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의 그 시민권을 사용하게 되는 것, 그것은 로마의 시민권과 같은 혜택을 주고 특권을 부여했습니다. 빌립보서는 빌립보는 가장 먼저 복음이 전해진 곳입니다. 사도 바울이 시차 전도여행 사도행전 16장 말씀입니다. 그는 원래 아시아를 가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환상 중에 마게도냐로 오라고 했던 환상대로 유럽으로 가게 됐고 처음 가게 된 곳이 빌립보였죠. 그곳에서 옷감 장사를 하고 있던 루디아를 만나게 됩니다. 그 루디아를 만나 루디아와 몇 사람에게 말씀을 전하고 세례를 주게 되죠. 마침 또 지나가다 보니까 귀신 들린 여종이 있습니다. 그 여종이 점을 쳐가지고 수익을 얻게 했는데 그 여종이 너무 불쌍해서 바울 그리고 실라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귀신을 내어 쫓습니다. 그로 인해서 그 여종의 주인들이 화가 나서 붙잡아가지고 바울과 실라를 매질하고 그리고 감옥에 갇히게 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감옥에서 갇히고 나서 바울과 실라가 한밤중에 찬양할 때, 기도할 때 옥문이 열리고 그 착고가 풀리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며 그 죄수들이 도망갈까 간수가 자해하려고 할 때 바울과 실라는 말렸습니다. 어떻게 제가 해야 됩니까? 라고 했을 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하는 그 말씀을 믿고 세례를 받고 변화하게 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루디아와 이 간수의 가족들이 이 빌립보의 교회의 멤버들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 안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글을 쓰게 되고 편지를 보내게 된 것이 바로 빌립보서입니다. 이 빌립보서에 바울의 그 서신을 썼던 장소는 어디입니까? 호텔입니까? 멋진 숙소예요? 아니요. 감옥입니다. 감옥에서 그가 그 서신을 쓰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여러분, 감옥에서 있던 바울의 심정, 목자의 심정으로 고통 중에 있는 빌립보 교회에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은요, 놀랍게도 기쁨, 그리고 위로, 평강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빌립보서의 주제인 이 기쁨에 대해서 오늘 이 1장의 말씀을 통해 세 가지 부분을 찾아보고 싶습니다. 바울은 어떻게 옥중에서 그렇게 기쁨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었는가? 첫 번째로 그는 은혜와 평강, 그것으로 인해서 기쁨을 얻게 되었습니다. 함께 2절 말씀 저희가 읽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은혜와 평강, 이 은혜라고 하는 헬라어로는 카리스입니다. 이 카리스라고 하는 단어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우리에게는 아무 능력과 우리의 행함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으로 베풀어 주신 것을 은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은혜는 가장 먼저 우리가 죄로부터 구원을 얻었음을 그때 사용되었습니다. 우리는 본래 죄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망의 권세 아래 있던 자들이었죠. 우리는 하나님을 알지 못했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을 알지 못했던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일방적으로 베풀어 주신 은혜입니다. 두 번째로 평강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평강이라고 하는 단어는 헬라어로 에이레네라고 하고요. 그리고 우리 성경에서, 우리말 성경에서는 평강, 평안, 평화, 화평, 이 모든 단어가 다 에이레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히브리어 샬롬과 같습니다. 샬롬이란 전쟁과 투쟁 그리고 갈등이 없는 상태에서 부족함이 없는 상태. 그러나 이것이 그냥 그 일방적인 상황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에서 올 때 오는 그 평강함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그 환경이 그리고 주어진 일들이 정말 고단하고 힘든 시간 가운데 괴로울 때 그리고 두려울 때도 우리 안에 평강이 임하면 그 뛰어넘을 수 있는 힘이 바로 에이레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은혜와 평강을 통하여서 그의 삶 가운데 기쁨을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가 비록 감옥에 있었지만 그는 그의 삶 가운데 주님의 은혜, 그로 인해 평강을 통하여서 기쁨을 얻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은혜와 평강, 평강과 은혜라고 하는 단어를 잘 보십시오. 첫 번째, 먼저 오는 것은 은혜입니다. 두 번째, 그 다음에 오는 것이 평강입니다. 그러니까 은혜를 경험한 자가 평강 가운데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의 서신 가운데 굉장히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그래서 은혜와 평강의 가운데 기쁨을 얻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편지 옥중에서 쓰고 있습니다. 옥에서 갇혀 있다는 것은 얼마나 답답한 일일까요? 제가 2년 전 2022년 2월에 한국에 급하게 가야 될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코로나 기간이었어요. 여러분 기억하시겠지만 한국에 가면 자가격리를 해야 됐습니다. 제가 자가격리를 한참 길 때보다는 짧지만 일주일을 했어야 됐어요.
급하게 가는 바람에 숙소를 제대로 얻지 못해서 에어비앤비에서 홍대 쪽에 한 싼 방 하나가 있어서 거기에 그 원룸에 잠시 머물게 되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영화 빠삐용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제가 빠삐용이었구나라는 것을 기억하게 됐어요. 창문이 이렇게 있는데 바깥으로 이렇게 보면서 사람들 지나가는 거 보려면, 여러분 홍대입니다. 사람이 제일 많이 다니는 <laughs> 지역인데 제가 거기에 일주일 동안 갇혀 있었어요. 일주일의 시간들을 하루, 이틀, 3일, 4일, 5일째 지날 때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물이 떨어졌어요. 물이 준비가 안 된 겁니다. 제가 나가면 안 되지 않습니까? 에어비앤비에 카메라를 설치했다는 그런 소문도 있고 그래서 나갈 수가 없는데 물이 없는데 견딜 수가 없어가지고 새벽 2시에 바로 집 앞에 1분 거리에 뛰면 30초 거리에 편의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물을 급하게 새벽에 나가지고 사가지고 들어왔는데 너무 놀라운 건 그 2월달 추운 바람이 불고 핸드폰은 놔두고 제가 안에 있었는데 자동문에 버튼키를 누르는데 문이 안 열리는 거예요. 분명히 제가 기억했던 번호가 있는데 그 번호가 당황하니까 그다음부터는 더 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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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삑. 와우. 15분의 시간이 흘렀는데 저는 그렇게 긴 시간이 <laughs> 처음 맞이한 것 같습니다. 다행히 번호가 열렸고 문이 싹 열렸는데 들어가서 물 한 모금 마실 때 살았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바울은 일주일이 아니라 기약 없이 감옥에 갇혀 내일 일을 모르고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 옥중에서 그가 이렇게 평안과 은혜를 경험하고 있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로 인해 그 기쁨을 빌립보 성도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 언제 기쁩니까? 기도할 때 기쁩니다. 우리 3절과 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여러분, 3절에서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라고 하는 것은, 생각이라고 하는 단어는 어원적으로 보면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지나온 날들을 기억할 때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습니다.
비록 바울은 옥중에 갇혀 있고 비록 빌립보 성도들은 고난에 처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던 그 시간이지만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향해 지금까지 이끌으셨던 그 손길들을 기억하며 바울은 하나님 앞에 감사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간구할 때마다 무리를 위해서 기쁨으로 나갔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는 기도할 때 감사를 통하여서 진정한 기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자녀를 위해 기도할 때, 속상합니다. 진짜 생일이었는데 선물도 안 주는 이 자식, 그냥 참고 가야 되니 속이 상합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사랑해서 정말 아껴줬는데 나에 대해서 이렇게밖에 못합니까? 답답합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의 자리에 나오셨을 때, 우리가 그렇게 인생의 어려움들을 겪게 됐을 때 아랠 수도 있지만, 오늘 이 바울의 기도했던 모습을 보니까 바울은 자녀를 봤을 때 자녀를 키우면서 그 감사했던 기억을 떠올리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감사로 올려드리며 그리고 그로 인해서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 먼저 그의 허물을 잔뜩 올릴 수도 있지만 바울은 이 빌립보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로 올려드렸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때 진정한 기쁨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기도의 자리로 나오셨을 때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로, 그리고 그동안 지내오셨던 것에 대해서 이끌어오셨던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주님 너무너무 사랑합니다라고 이 고백이 있을 때 주님은 우리에게 우리의 생각들을 바꿔주셔서 진정한 기쁨을 경험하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되죠. 4절에 보니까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해서 기쁨으로 항상 간구하고 있다라고 돼 있습니다. 간구하는 것이 기쁨이며 그가 감옥에서 간구할 때 진정한 기쁨을 얻게 돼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쓰게 됐던 것이죠. 그는 그 기쁨으로 인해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 차서 그래서 기도의 자리로 또 나갈 수 있는 선순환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장소의 그 제한됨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마음입니다. 중요한 것은 기도 가운데 우리가 기쁨을 누릴 때 주님은 우리의 그 기도의 자리를 더 소중하게 여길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공예배에 꼭 나오는 것이 중요하냐라고 여쭤볼 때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 자리에 사람의 그 자리를 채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제가 여러분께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주님이 이 공예배 나와서 함께 예배드림을 통해 기도 가운데 우리가 얼마나 사랑받는 존재인지, 우리가 잊고 있고 우리 삶 가운데 이끌어 가신 하나님의 손길이 얼마나 강하게 우리에게 역사하는지 깨닫게 되는 것은 바로 기도의 시간 가운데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 진정한 기쁨을 어디서 얻을 수 있냐? 공동체를 통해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함께 5절 말씀도 읽겠습니다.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는 빌립보 성도들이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감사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참여하다라고 하는 것은 코이노니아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우리말로는 교제, 동역, 그리고 명사형으로 잘 많이 쓰이고 있는 것은 바로 공동체입니다. 코이노니아, 이 공동체를 통하여서 바로 바울은 그 기쁨의 근원을 찾게 되었습니다. 이 기쁨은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바로 복음을 전하는 일과 그리고 주님의 사랑을 나누는 것, 이 모든 것이 코이노니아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취임감사 예배 때 참 감사한 것은 이 자리에 축하해 주러 오신 오렌지 카운티에서 LA 카운티에서 오신 분들이 한 100여 분이 되셨어요. 그분들이 자기의 자비를 들여서 토요일 날 대부분 오셨어요. 그리고 오신 분들이 함께 토요일 날 우리 성도님께서 섬겨주신 그 저녁을 드시고 그냥 가지 않으시고 이 자리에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도록 그리고 부흥의 불길들이 임하도록 기도해 주셨어요. 그분들이 자기의 시간과 그 돈을 들여서 희생해서 와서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우리 새소망교회를 축복해주기 위해서 오셔서 기도해 주셨습니다. 제가 이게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더 감사한 건 우리 새소망교회 교인분들이 한 분 한 분 기쁨으로 섬기시는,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주차를 하시는데 우리 장로님들께서 젊은이들처럼 아주 열심히 또 안내해 주시고 환영해 주시고 빗줄기가 내리는 시간에도 기쁨으로 섬기시는 모습을 보고, 또 권사님, 집사님 한 분 한 분 식당에서 그리고 페인트 칠도 기쁨으로 해주시고 또 그리고 청소도 얼마나 열심히 해주시는지 제가 너무너무 행복했고, 그 모습 보면서 가장 먼저 아, 주님이 기다리고 계셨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공동체를 통하여서 진정한 기쁨이 있습니다.
우리 새소망교회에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들을 행하십니다. 우리 새소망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은혜가 이 땅 가운데 베이 지역에 다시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꿈꾸고 계신 것을 오늘 빌립보 교회를 통하여 이야기했던 바울의 그 모습이, 그 말씀이 우리에게도 해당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이렇게 그 기쁨의 세 가지 부분들을 말씀드렸지만 그 진정한 기쁨이 될 수 있는 것은, 근원이 되는 것은 7절과 8절에 더 깊게 나와 있습니다. 함께 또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아멘. 8절 이 말씀은 바울의 심정이 잘 드러난 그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이라고 하는 그 문구는 어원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내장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부위의 고대 사람들은 감정의 근원이 되는 것이 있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온몸으로 느끼고 그리고 가장 강한 감정을 드러낼 때 사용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느꼈던 그 사랑을 가장 마음 깊은 곳에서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랑이 바로 깊은 긍휼과 연관되며 그리고 그 성도들을 향한 불쌍히 여기는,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었습니다. 섬김은 우리의 마음이 아닌 예수님의 심장을 담는 것입니다. 아멘. 섬김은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힘으로 하는 것입니다. 섬김은 예수님의 마음으로 누군가를 주님의 마음으로 함께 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마음을 갖고 주님의 심장을 갖고 사랑할 때 그 섬김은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시다. 그가 빌립보 공동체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이 말씀을 통하여서 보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는 하나님이 내 증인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다른 누군가가 증인이 아니라 하나님 그분이 내 증인이다라고 말할 정도로 진심으로 이 빌립보 공동체의 사람들을 향하여서 사랑하고 그들이 다시 하나 되기를 원하며 다시 일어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 애뜰 마음으로 7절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은혜에 참여한 자는 하나님 안에서 매임과 복음을 변증함과 확정함에 따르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매인다라고 했었을 때 그는 감옥에 매여 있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비록 감옥에 매여 있었지만 그러나 진짜 매인 것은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로 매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가 그의 삶 가운데 자기의 있는 감옥과 같은 이 일상의 시간들이 얼마나 답답하고 힘들었겠습니까? 그러나 그가 매인 것은 이 감옥이 아니라 진짜 매인 곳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매였을 때 그의 있는 곳은 어디든지 그곳이 진정한 평안, 진정한 기쁨, 진정한 소망이 되는 곳을 깨닫게 되었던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최근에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내 삶이 답답하고 내 삶 가운데 낙심이 되고 내 삶 가운데 기쁨이 없다라고 여기신 분, 아니 반복되는 일로 인해서 그냥 이 공간이 너무 답답합니다라고 하는 분이 계시다면 그 공간을 진짜 이길 수 있고 함께하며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은 바로 주님 앞에 매일 때 가능한 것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님 앞에 매이기 위해서는 우리가 갖고 있는 것 가운데 내려놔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우리를 매고 있는 것, 그것이 진짜 기쁨이라고 생각했는데 참 평안을 주지 못하고 그리고 만족감을 진실되게 주지 못하는 그것에 여러분들이 얽매이지 말고 주님 앞으로 매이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바울 선생님을 통하여서 이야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의 눈을 들어서 주님 안에 우리가 거하게 되고 간다면 그곳이 어디든 간에 우리를 통하여서 주님의 임재가 나타나며 참 평안이 경험될 것입니다. 회사 생활이 힘드십니까? 여러분들 주어진 그 가정의 시간들이 힘드십니까? 혹시 여러분들이 주어진 시간 공간 가운데 답답함이 경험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다시 나의 삶에 바라보아야 될 것은 주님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통해 복음을 변증하고 확정하는 일에 함께 동참하라고 다시 한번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에게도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이 이야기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 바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것은 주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의 모습, 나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것이죠.
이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가장 근원은 6절 말씀에 있습니다. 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감옥에 갇힌 바울, 그는 그의 삶 가운데 기쁨 이야기할 그 요소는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알았습니다. 그 일을 시작하시니 바로 주님, 그 주님이 종말의 때까지 자기가 이 땅에 살아 주님 앞에 주님 만나는 그 시간까지 함께 하시며 이끌어 가신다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큰 기쁨은 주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이 기쁨을 놓치지 않으시는, 그리고 이 기쁨 가운데 한 주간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